뉴욕의 한 무대 뒤편. 낯선 공기 속에서 한국의 트로트 가수 김용빈은 숨을 고르고 있었다. 그가 서 있는 이곳은 미국의 중심, 전 세계 음악인들이 꿈꾸는 무대였다. 하지만 그 순간 무대 뒤에서는 믿기 힘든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 몇몇 현지 관계자들이 그를 향해 조롱 섞인 웃음을 터뜨린 것이다. 트로트? 그런 장르가 통하겠어? 그 말들은 마치 비수처럼 김용빈의 가슴을 스쳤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 뉴욕 무대 뒤에서 조롱당했던 김용빈이 단 한 곡으로 모두를 일으켜 세운 믿기 힘든 이야기입니다. 잠시 중간에 말씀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날의 김용빈은 이미 한국에서 수많은 무대를 경험했지만 이곳은 달랐다. 현지 언론과 스태프들은 낯선 트로트 리듬을 비웃었고 일부는 그의 리허설을 보며 고개를 저었다. 마이크 테스트를 마치고 무대 중앙에 섰을 때 조명은 눈부셨지만 공기에는 냉소가 가득했다. 그러나 김용빈은 고개를 숙이지 않았다. 오히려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오늘 이 무대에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한국 음악의 진심을. 그 한마디에 스태프들은 잠시 멈칫했지만 여전히 회의적인 표정이었다. 그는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며 조용히 목을 풀었다. 손끝이 떨렸고 심장은 빠르게 뛰었다. 그러나 그 떨림 속에는 분명한 각오가 있었다. 트로트를 향한 조롱을 자부심으로 바꾸겠다는 오직 하나의 목표였다. 드디어 무대의 막이 오르고 김용빈의 이름이 호명되었다. 객석은 잠시 정적에 휩싸였다. 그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첫 음을 내뱉었다. 낮고 묵직한 울림이 홀 전체를 채우자 누군가의 웃음소리가 멈췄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다. 무대의 첫 음이 울린 직후 조명의 열기가 천천히 식어가며 홀의 공기가 달라졌다. 하지만 그 순간까지 이 무대를 준비해온 길을 떠올리면 마음은 여전히 팽팽하게 조여 있었다. 한국에서 떠나 뉴욕에 도착하기까지의 여정은 단순한 비행이 아니었다. 낯선 시간대에 적응하고 제한된 리허설 슬롯에 맞춰 컨디션을 끌어올려야 했고 무엇보다 현지 시스템에 익숙하지 않은 팀과 호흡을 맞추는 일이 쉽지 않았다. 장비 체크를 세 번이나 반복해야 했고 음향 엔지니어는 트로트의 호흡과 음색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고개를 갸웃거렸다. 그럴수록 김용빈은 더욱 담담해졌다. 준비는 디테일로 결정된다는 것을 그는 잘 알고 있었다. 무대 앞쪽 로비에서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이 빠르게 교차했다. 재즈밴드의 브라스 소리가 지나가고 팝 보컬의 하이노트가 스며들었다. 그 사이에서 트로트는 마치 외톨이처럼 보였다. 하지만 그가 고집한 것은 장르가 아니라 이야기였다. 가사가 품은 서사, 호흡으로 꿰매는 감정. 한, 음, 한 음에 실리는 체온 같은 것들. 그것이 통한다면 언어는 장벽이 되지 않는다고 믿었다. 그래서 그는 편곡팀과 논의할 때도 현지 홀의 특성을 먼저 분석했다. 잔향 시간이 길다는 보고를 받자 긴 호흡의 롱톤을 줄이고 프레이즈 말미를 더 또렷하게 끊는 쪽으로 계획을 바꾸었다. 관객의 귀가 따라오게 만드는 리듬 설계가 필요했다. 무대 뒤에서 만난 현지 스태프는 예의는 있었지만 냉정했다. 그들은 일정에 쫓기고 결과로 말해야 하는 사람들이다. 리허설 초반, 마이크 프리앰프의 gain이 과도하게 올라가면서 중역대가 뭉개졌다. 김용빈은 모니터 스피커의 위치를 반시계 방향으로 미세하게 틀어달라고 요청했다. 고개를 끄덕이는 엔지니어의 손이 바빠졌고 두 번째 체크에서 보컬의 결이 살아났다. 그가 무대 중앙에서 한 걸음 뒤로 물러서며 홀의 반사음을 들어보는 순간 표정은 눈에 띄게 편안해졌다. 디테일을 맞추기 시작하자 긴장도 균형을 찾았다. 그날의 setlist는 의도적으로 단순했다. 화려하게 치장하기보다는 메시지를 직선으로 밀어붙이기 위한 구성. 도입부에서 목소리의 질감을 충분히 드러내고 중반부에 감정의 피치를 올리며 클라이맥스에서 단 한 번 강력한 배음을 터뜨리는 곡선. 그는 그 곡선이 홀의 구조와 관객의 호흡에 맞닿을 때 비로소 무대가 완성된다고 믿었다. 백라인 밴드는 현지 연주자와 함께 꾸렸다. 스트링 시퀀스는 최소화했고 리듬 섹션은 드럼의 고음을 깔끔하게 다듬어 보컬의 앞자리를 열어두었다. 압박은 무대에만 있지 않았다. 뉴욕이라는 도시의 속도는 사람을 쉬게 두지 않았다. 이동하는 차창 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불빛과 고층 빌딩 사이에서 그는 반복해서 호흡을 길게 내쉬었다. 몸의 속도를 도시의 속도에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였다. 컨디션을 유지하려면 수면과 식사가 무너지면 안 된다. 그는 리허설 후 따뜻한 물을 천천히 마시고 저녁에는 자극적인 음식 대신 담백한 식단을 선택했다. 작은 선택들이 모여 무대의 한 음이 된다. 현지 관객의 기대는 불확실했다. 일부는 호기심으로, 일부는 의심으로 좌석에 앉는다. 언어의 장벽이 있는 상황에서 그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두 가지였다. 정확한 발성과 진심. 발성은 기술이지만 진심은 태도다. 그는 무대에 오르기 전 속으로 한 번 더 가사를 떠올렸다. 단어의 뜻보다 중요한 것은 단어가 품은 체온이었다. 그 체온이 객석의 심장까지 도달하면 표정은 바뀌고 숨은 느슨해진다. 그 순간을 만들기 위해 그는 수백 번의 공연에서 같은 문장을 다른 온도로 불러왔다.
그리고 또 하나의 전략, 침묵의 길이를 설계하는 일이었다. 노래 사이에 짧은 멘트. 그 멘트에 앞서 두어 박자의 침묵을 두면 관객의 귀는 본능적으로 다음 소리를 기다린다. 그 기다림이 집중을 만들고 집중이 몰입을 만든다. 그는 그 침묵이 과하지 않도록 손목시계의 초침을 머릿속으로 세며 리허설을 반복했다. 생방의 긴장은 예측 불가능성을 품지만 설계된 침묵은 무대를 지배하는 가장 조용한 힘이 된다. 모든 준비가 끝난 순간 대기실의 공기는 묵직해졌다. 창밖으로 보이는 뉴욕의 밤은 유난히 깊었고 복도의 먼 발자국 소리가 긴장감을 더했다. 그는 거울 앞에 서서 타이를 정리했고 호흡을 고르게 가다듬었다. 얼굴의 근육을 천천히 풀고 입술을 가볍게 떨며 공명을 확인했다. 마음속으로 마지막 체크리스트를 넘기며 생각했다. 오늘의 목표는 누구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편견을 음악으로 설득하는 것. 그 한 가지였다. 호명이 임박했고 무대 감독의 손짓이 들어왔다. 조명이 내려앉기 시작했고 객석의 웅성거림이 파도처럼 들려왔다. 그는 발을 내디딜 때마다 바닥의 질감을 기억하려 했다. 첫 걸음의 무게감, 두 번째 걸음의 리듬, 세 번째 걸음의 중심. 이 리듬이 무대 위 첫 음의 흔들림을 막아준다. 커튼 뒤에서 마지막으로 눈을 감았을 때 그는 스스로에게 조용히 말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용기가 아니라 정확함이다. 정확함 속에 용기는 따라온다. 무대의 중앙에 섰을 때 그는 객석의 가장 멀리 있는 한자리까지 시선을 보냈다. 소리는 방향을 가진다. 그 방향을 마음이 정한다. 그는 반 박자 뒤에 숨을 들이쉬고 첫 소절을 입술에 올렸다. 그리고 결심했다. 오늘 이 무대는 장르의 검증이 아니라 이야기의 증명으로 끝날 것이다. 첫 음이 홀 전체를 타고 퍼져나간 순간 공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그 전까지 무심하던 시선들이 천천히 고개를 들기 시작했고 조명 아래에서 김용빈의 목소리는 마치 낯선 언어의 울림처럼 객석을 파고들었다. 처음에는 호기심 섞인 시선이었지만 몇 초 지나지 않아 사람들의 표정에는 묘한 집중이 생겼다. 리듬은 단순했으나 호흡의 결이 섬세했고 음, 하나하나가 무게를 가졌다. 그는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이야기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 장면의 전주곡에는 잊을 수 없는 순간이 있었다. 공연 전날 사전 인터뷰 자리에서 한 현지 진행자가 물었다. 트로트는 한국의 전통음악인가요? 미국 관객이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 말투에는 호기심보다는 은근한 회의가 담겨 있었다. 옆에 있던 통역사가 조심스럽게 번역을 마치자 김용빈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이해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대신 느낄 수는 있을 겁니다. 짧은 대답이었지만 그 안에는 확신이 있었다. 그가 믿는 음악은 언어보다 감정이 먼저였다. 무대 뒤에서는 몇몇 동료 가수들이 긴장한 얼굴로 그의 리허설을 지켜봤다. 어떤 이는 그에게 트로트를 해외에서 부른다는 건 쉽지 않을 거야. 너무 지역적이잖아. 라고 조심스럽게 말했다. 김용빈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표정에는 흔들림이 없었다. 그는 이미 여러 차례 이런 말을 들어왔고 매번 무대로 대답해왔다. 노래가 끝난 뒤 관객의 눈빛이 바뀌는 순간 그 모든 의심은 사라진다는 걸 알고 있었다. 리허설이 끝난 후 무대 뒤 대기실의 조명은 희미했다. 그는 한 손에 마이크를 쥔 채 침묵했다. 긴장보다는 집중이었다. 스태프 한 명이 다가와 무대에 오르면 눈을 보세요. 노래는 눈으로 전달돼요. 라고 말했다. 그는 그 말을 마음에 새겼다. 감정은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시선으로 느끼는 것. 그걸 증명해 보이고 싶었다. 공연 당일, 그가 무대에 올라 첫 소절을 부르기 전 누군가 객석에서 웃었다. 미묘한 비웃음이었지만 그는 동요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짧은 웃음이 무대를 점화시켰다. 첫 소절은 낮고 깊게 떨어졌다. 두 번째 소절이 이어질 때 피아노의 리듬이 그의 호흡을 받쳐줬다. 손끝의 떨림이 사라지고 몸 전체가 노래의 흐름에 맞춰 움직였다. 그의 노래에는 번역이 필요 없었다. 슬픔은 슬픔으로, 희망은 희망으로 전달됐다. 후렴으로 넘어가자 리듬이 조금씩 고조되었고 그가 한 발자국 앞으로 나서며 손짓을 하자 객석의 공기가 달라졌다. 마치 한 사람의 심장이 수백 개의 심장으로 번져가는 것처럼 음악이 사람 사이를 연결했다. 그는 노래의 중간에 잠시 숨을 고르며 관객을 바라봤다. 이 노래는 한국의 한 어머니가 아들에게 들려주는 이야기입니다. 통역이 이어졌고 잠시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다시 노래가 시작되자 객석의 일부는 눈을 감았다. 낯선 언어였지만 그 안에 감정은 명확했다. 노래의 마지막 소절, 그는 조금 더 힘을 실어 목소리를 밀어올렸다. 순간 마이크가 잡아내는 진동이 스피커를 통해 울려 퍼졌다. 그 울림이 객석의 벽을 타고 퍼질 때 처음 조롱하던 몇몇의 얼굴이 천천히 굳어갔다. 누군가는 고개를 숙였고 누군가는 손으로 입을 가렸다. 곡이 끝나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잠시의 침묵 후 객석이 동시에 일어났다. 그리고 폭발적인 박수가 쏟아졌다. 사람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손뼉을 치며 환호했다. 그 박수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었다. 그것은 존경이었다. 무대 뒤에서 그의 음악을 의심하던 스태프들조차 무전기로 인크레더블 이라며 탄성을 내뱉었다. 김용빈은 미소를 지었다.
그 순간 그는 무언가를 증명했다. 트로트가 통하지 않는 음악이 아니라 감정을 노래하는 또 하나의 언어임을. 그리고 그 언어는 뉴욕에서도 통했다. 그를 향한 조롱은 사라지고 무대 위에는 오직 진심만 남았다. 기립박수가 이어지는 그 순간 김용빈의 심장은 조용히 뛰고 있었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들리는 환호는 현실 같지 않았다. 몇 분 전까지만 해도 의심과 냉소로 가득하던 공간이 지금은 열기와 감동으로 뒤덮여 있었다. 그는 마이크를 살짝 내려놓고 숨을 고르며 객석을 바라봤다. 그곳에는 놀라움, 감탄, 그리고 진심이 뒤섞인 수백 개의 눈빛이 있었다. 무대 뒤편에 있던 스태프들은 서로 눈을 마주치며 어깨를 두드렸고 통역사는 눈시울이 붉어졌다. 공연이 끝나고 그는 백스테이지로 들어왔다. 조명이 꺼진 뒤에 공기는 차분했지만 여전히 뜨거웠다. 누군가 그를 향해 달려와 손을 내밀었다. 현지 공연 기획팀의 디렉터였다. 그는 웃으며 말했다. 당신의 음악은 언어를 초월했어요. 김용빈은 짧게 고개를 숙이며 답했다. 음악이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말은 짧았지만 그 안에는 긴 여정의 무게가 담겨 있었다. 그날 밤 무대 뒤 작은 대기실에서 일어난 장면은 지금도 잊히지 않는다. 공연 전 그를 비웃던 한 스태프가 조용히 찾아와 말했다. 솔직히 말해서 처음엔 이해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제 마음이 울렸습니다. 그리고 악수를 청했다. 김용빈은 미소를 지으며 그 손을 꼭 잡았다. 그 악수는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서로 다른 문화가 감정으로 이어진 순간의 증거였다. 공연 영상은 곧바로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산되었다. 한국의 전통 리듬이 뉴욕을 울렸다. 모든 편견을 뒤집은 한 남자의 노래. 수많은 댓글이 달렸고 현지 음악 전문 매체에서도 김용빈의 이름을 다루기 시작했다. 기사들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단순한 민속음악이 아니라 사람의 감정을 직선적으로 전달하는 예술임을 보여줬다 라고 평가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건 기교가 아니라 진심이었다. 이후 그는 인터뷰 요청을 받았다. 한 기자가 물었다. 그때 무대 뒤에서 조롱을 들었을 때 화가 나지 않았나요? 김용빈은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다. 화보다 부끄러움이 먼저였어요. 그들이 트로트를 몰랐기 때문이죠. 하지만 제가 할 일은 설명이 아니라 보여주는 거였습니다. 그 대답은 단순했지만 듣는 사람의 마음을 울렸다. 무대는 끝났지만 여운은 남았다. 그날 밤 호텔 창문을 열었을 때 뉴욕의 불빛은 여전히 눈부셨다. 도심의 소음 속에서도 그는 한동안 아무 말 없이 서 있었다. 모든 긴장이 풀리고 오랜 시간 눌러왔던 감정이 천천히 올라왔다. 그는 조용히 속삭였다. 그래, 결국 통했구나. 다음날 아침, 그는 비행기를 타기 전 뉴욕 현지 라디오 방송에 초대됐다. 생방송 중 진행자가 물었다. 당신의 노래에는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나요? 김용빈은 잠시 생각하더니 답했다. 그리움입니다. 그리고 감사함이죠. 우리는 모두 누군가를 그리며 살아가니까요. 그 말이 끝나자 스튜디오 안은 잠시 정적에 잠겼다. 진행자는 미소 지으며 그게 바로 음악이죠. 라고 말했다. 그가 공항으로 향할 때 누군가 그에게 다가와 사인을 요청했다. 그 사람은 공연장에서 그를 조롱하던 스태프 중 한 명이었다. 김용빈은 놀라지 않았다. 오히려 담담하게 펜을 꺼내 사인을 남기며 말했다. 이건 음악이 만든 변화예요. 상대는 고개를 숙이고 말했다. 맞아요. 그날 이후 트로트를 찾아보고 있어요. 이 사건은 그에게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였다. 그것은 스스로를 증명한 밤이자 트로트가 세계로 나아갈 수 있다는 확신의 순간이었다. 그는 뉴욕을 떠나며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다음에는 더 큰 무대에서 더 많은 이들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겠다고. 그 다짐이 새로운 출발점이 되었다. 그의 비행기는 밤하늘을 가르며 천천히 상승했다. 창밖의 불빛들이 점점 멀어질수록 그날의 박수 소리가 다시 귓가에 울렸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눈을 감았다. 그리고 속으로 중얼거렸다. 조롱은 사라지고 음악만 남았다. 한국으로 돌아온 뒤에도 뉴욕의 여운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비행기에서 내려 공항 게이트를 통과하는 순간까지도 그는 객석의 박수 소리를 들은 듯했다. 그날의 무대는 단 한 번의 공연이었지만 그가 남긴 울림은 길게 퍼져나갔다. 방송국에서 먼저 연락이 왔고 뉴욕 공연 영상을 다루자는 제안이 쏟아졌다. 한국의 여러 음악 프로그램에서 김용빈의 이름이 다시 등장했고 사람들은 트로트가 이렇게 세련될 수 있구나 라며 감탄했다. 김용빈은 인터뷰에서 늘 같은 말을 반복했다. 제가 한 일은 단순했습니다. 제 노래를 불렀을 뿐이에요. 하지만 그 노래에 제 마음이 전해졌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는 거창하게 포장하지 않았다. 그에게 중요한 건 평가가 아니라 과정이었다. 조롱받던 무대가 박수로 바뀌기까지의 시간, 그 사이에는 기술이 아닌 태도가 있었다. 그를 향한 대중의 시선도 달라졌다. 일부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면 단어보다 숨결이 먼저 느껴진다 라고 말했다. 해외 팬들도 생겼다. 공연 영상의 댓글에는 나는 한국어를 모르지만 이 노래는 내 마음을 울린다 는 글이 수백 개 달렸다. 그에게 트로트는 더 이상 한국만의 음악이 아니었다. 그것은 언어를 초월한 정서, 삶을 이야기하는 방식이었다. 그러나 그는 화려함보다는 차분함을 택했다. 뉴욕 무대 이후에도 국내 지역 공연을 계속 돌았고 작은 무대에서도 마이크를 잡았다. 그는 말했다. 무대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아요. 관객이 단 한 명이라도 그 한 사람의 마음에 닿는다면 그게 제 무대죠. 그런 그의 태도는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몇몇은 김용빈 선배처럼 진심으로 노래하고 싶다 고 고백했다. 어느 날 그는 한 고등학교 음악 수업에 초청받았다. 학생들에게 트로트를 좋아하나요? 라고 묻자 교실이 조용해졌다. 그때 한 학생이 손을 들고 말했다. 솔직히 전엔 촌스럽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보여주신 뉴욕 공연 영상 보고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 한마디에 김용빈은 미소를 지었다. 그것이 바로 그가 원하던 변화였다. 그는 다시 무대 준비에 들어갔다. 이번에는 한국에서 열리는 대형 콘서트였다. 뉴욕에서의 경험이 그의 내면을 단단하게 만들었고 무대에 대한 시선도 바꿔놓았다. 그는 연습 중에도 스스로에게 말했다. 기교보다 진심, 소리보다 온기. 리허설 때마다 작은 부분까지 점검하며 완성도를 높였다. 공연 당일 객석에는 수많은 관객이 모였다. 무대에 오르기 전 그는 잠시 숨을 고르며 뉴욕의 그날 밤을 떠올렸다. 조롱 속에서 노래했던 그 순간, 그리고 그것을 박수로 바꿔냈던 기억이 머릿속에 스쳤다. 그때 느꼈던 감정이 지금의 자신을 만들었다. 무대 위로 나아가는 그의 걸음은 한결 가벼웠다. 노래가 시작되자 객석은 다시 조용해졌다. 그는 마이크를 들고 눈을 감았다. 첫 음이 울리고 조명이 그를 비췄다. 그는 생각했다. 이건 나를 위한 노래가 아니라 그날 나를 믿지 않았던 사람들에게 보내는 노래다. 그리고 나를 믿어준 이들에게 바치는 감사의 노래다. 목소리는 따뜻했고 호흡은 안정적이었다. 무대 아래에서는 팬들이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 곡이 끝나자 또다시 기립박수가 이어졌다. 이번에는 낯선 나라가 아니라 자신의 고향에서였다. 그는 웃으며 손을 흔들었다. 뉴욕에서 시작된 작은 불씨가 이제 한국의 무대까지 번져왔다. 음악은 결국 진심으로 되돌아오는 법. 그걸 그는 온몸으로 증명하고 있었다. 그날 밤 그는 무대 뒤에서 조용히 앉아 있었다. 조명이 꺼지고 관객이 빠져나간 뒤에도 마음속의 박수는 계속 울렸다. 그는 자신에게 말했다. 음악은 언어를 넘어선다. 그리고 진심은 결국 전해진다. 그 문장이 그날의 마지막 멜로디처럼 그의 머릿속에 오래 남았다.